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 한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371페이지에 있는 야고보서 1장 22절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되면서 2026년 1월 첫 해를 맞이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주님의 귀한 말씀, 야고보서 1장 22절의 말씀을 우리 화면에 다시 한번 띄워주시고 함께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성도가 됩시다. 다시 한번요. 말씀을 행하는 선교적 교회가 됩시다. 아멘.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쓰기만 해서 그리고 행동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신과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시고 들은 말씀을 받은 말씀을 쓴 말씀을 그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또한 존귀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게 되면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듣기만 한다는 것은 단지 말씀을 듣기만 할 뿐 그 외에는 아무런 변화도 행함도 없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무리 많은 예배와 아무리 많은 부흥회와 아무리 많은 세미나와 아무리 많은 성경 공부에 참석해서 말씀을 들었다 할지라도 그 자체가 우리를 의로움으로 이끌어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헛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해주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어서만 끝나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듣기만 하는 자들입니다. 또 하나, 말씀을 행한다는 말은, 여기서 말씀을 행한다는 말은 복음이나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운 모든 종교 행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 오직 진정한 마음으로 복음의 진리를 실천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말씀을 행하는 것, 자기의 욕심이나 자기의 명예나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들을 말씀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을 행하는 것이 말씀을 행한다라고 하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며 능력을 행했다고 자부하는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7장 22절과 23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왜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자들을 꾸짖었습니까? 왜 제자들을 꾸짖었습니까? 오히려 칭찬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래 제자들아, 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으니 너는 참 잘했다, 이렇게 칭찬받을 만한데 왜 주님이 꾸짖었습니까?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교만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걸기는 걸었는데, 아, 이것을 행하면 나는 저들에게 높임을 받을 거야. 나는 저들에게 영광을 받을 거야. 이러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오늘 꾸짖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는 말씀을 실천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 야망과 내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한다면 그것은 결코 말씀을 행하는 자의 진정한 행동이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그렇게 한다면, 나쁘게 말하면 말씀을 이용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자, 오늘 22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가가 뭡니까? 바로 단지 말씀을 많이 들었다는 것, 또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워 어떤 놀라운 능력을 나타냈다는 것 자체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받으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한 오해요, 착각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얼마나 충성스럽게 행하시는지를 보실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단지 겉으로만 보이는 그럴듯한 종교행위를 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의기양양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조그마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고 깨끗하고 최선을 다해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행함으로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지 않는 올 한 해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행할 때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 이름이 드러난다면 그분은 죄송하지만 말씀을 행하기는 행한 것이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것 중요하지만 이 실천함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온전히 영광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무엘의 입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다른 제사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좋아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수만 마리의 소와 양으로 번제를 드릴지라도 수많은 순금을 가져와 화려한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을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행할 수 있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실천하는 사람이 지혜자일진데 그 말씀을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말씀을 잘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절인 야고보서 1장 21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면 온전하게 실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온유하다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온화하고 부드러운 것 또는 성격과 태도가 부드러운 상태, 이것을 온유함이라고 말합니다. 사전적인 표현은 그렇습니다. 그래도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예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온유한 표정에 나는 약간 긴장을 풀 수가 있었다. 누구와 대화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온유하면 긴장감을 쫙 내려놓고 긴장감이 풀려서 이야기가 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온유한 마음을 가지셨습니까? 그래서 남에게 그 불안감을 사해주고 또 불안감을 이렇게 좀 낮춰주는 그런 달란트를 가지셨습니까? 참 잘하셨습니다. 근데 온유하다는 것은 부드러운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무스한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아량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온유라는 것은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강력한 메시지를 받고 강력한 믿음을 가진 자, 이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갈대를 보십시다. 갈대는 보기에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어떤 세찬 비바람이 불어와도 갈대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단단한 나무들은 꺾이지만 갈대는 휘어지기는 하지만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갈대의 강력함이 있습니다. 물이 흐르는 것을 보십시오. 물은 부드럽습니다. 흘러갑니다. 하지만 물은 불을 삼키기도 합니다. 불보다 무서운 것이 물입니다. 산을 삼키는 것도 물입니다. 자, 보십시오. 부드럽지만 아주 거기는 강인함이 있습니다. 물이 그렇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그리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온유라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되 그 말씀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는 절대 믿음의 온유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시면 온유한 사람 모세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보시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하더라라고 말했습니다. 모세가 과연 온유했습니까? 부드러운 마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얼마나 성격이 불같은 사람입니까? 얼마나 성격이 급한 사람입니까? 부드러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것이 모세의 일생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성경은 오늘 모세를 향하여 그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홍해바다가 자신의 앞에 놓여 있고 애굽 군대가 쫓아와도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실 것이라는 절대 믿음이 있는 것이 바로 모세의 믿음이었습니다. 그의 온유함이었습니다. 광야를 지날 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기지 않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극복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꿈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모세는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한 것, 이것이 바로 모세의 온유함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바라기는 여러분들 모두 모세와 같이 온유한 사람이 되셔서 말씀을 행하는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찾아오는 것은 은혜입니다. 하지만 좋은 말씀이 찾아올 때 그것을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올 한 해도 52주 동안 낮예배 시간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찾아오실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를 쏟지 않기 위하여 잘 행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잘 심겨오기 때문에 그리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시면 네 종류의 땅에 떨어진 씨 비유가 나옵니다. 그 네 종류의 땅이 뭡니까? 길가입니다. 돌밭입니다. 가시떨기밭입니다. 그리고 옥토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 비유를 왜 말씀하셨을까요? 그 비유의 핵심은 뭡니까? 뿌려진 씨가 좋으냐 나쁘냐입니까? 뿌려진 씨가 건강한 씨냐 병든 씨냐, 이것의 문제였습니까? 이 비유의 초점은 그 씨가 어디에 뿌려졌느냐는 겁니다. 씨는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뿌려지는 각 사람들의 마음밭이 중요합니다. 길가에 뿌려지게 되면 그 마음밭이 길가면 다 타서 말라 죽고 맙니다. 가시떨기가 되면 그것이 자라나지가 못합니다. 오직 옥토에 뿌려져야 되지만 그 씨가 잘 열매를 맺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온유한 마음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나와서 설교를 드리며 믿음의 씨를 받습니다. 똑같은 믿음의 씨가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밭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결실을 맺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 상태에 달린 겁니다. 그러므로 먼저 마음을 우리는 잘 가꾸어야 되겠습니다. 마음을 잘 가꾼다는 것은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하는 겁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영동교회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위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아서 여러분 자신과 하나님을 속이지 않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행할 때 기억해야 될 것은 그 행함이 우리의 자랑이나 우리의 명예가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오직 말씀을 행하는 것은 주님의 영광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이 말씀을 올 한 해 동안 우리 마음판에 잘 새겨서 말씀을 실천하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큰 칭찬과 존귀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실 때 우리 반주자 반주 좀 해주실래요? 우리 2분 동안 기도하실 때 오늘 받은 말씀을 가지고 통성으로 하나님, 내가 말씀을 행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을 행하는 선교적 교회가 되겠습니다. 2분 동안 우리 힘차게 주여 한번 크게 부르시고 받은 말씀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 행할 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말씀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명예를 위하여, 우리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말씀을 지킬 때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적인 가정과 선교적인 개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